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갓끈전술과 문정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문재인 정부가 보여주고 있는 대미, 대일 관련 외교적 행보를 보게 되면 북한의 갓끈전술을 연상케 합니다. 갓끈전술이라는 것은 북한이 매우 중시하는 대남혁명 전술입니다. 그럼 이 갓끈 전술의 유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김일성이가 북한의 그 간첩 양성기관인 김일성 정치군사대학을 방문합니다. 나중에 이 이건 대학이 아니라 간첩 양성소입니다. 나중에 명칭이 김정일 정치군사대로 바뀌었는데 그냥 약칭해서 금성정치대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제 간첩 양성소를 방문해서 바로 이 갓끈 전술을 바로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자, 북한 공작원들, 간첩들을 다 모아놓고 김일성이 연설을 합니다. 이 남조선 정권은 미국과 일본에 의해서 유지해야 된다 하면서 갓끈을 비로 삼았습니다. 이 머리에 쓰는 가지 있지 않습니까? 이 갓끈을 매기 위해서 끈을 매는데, 이 남조선은 미국이라는 갓끈하고 일본이라는 갓끈에 의해서 유지해야 된다 이거죠. 따라서 남조선 혁명을 위해서는 이 두 갓끈 중 하나만 잘려도 바람이 불면 갓끈은 넘어간다. 남조선 붕괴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남한 혁명을 하기 위해서 반미 투쟁과 반일 투쟁을 적절하게 배합하라 라는 게 김일성의 연설 요지였습니다. 자, 그 이후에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김일성이가 김일성 정치대학을 방문해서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이 김일성 정치대학이라는 것은 북한군의 정치군관, 북한군 총정치국 소속으로서 북한의 정치장교들, 정치군관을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또 여기를 방문해서 소위 갓끈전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후에 이 갓끈전술은 이제 북한 문헌에 의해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오 년에 일본의 자민당 의원들이, 자민당 의원들이 북한을 방문할 때도 김일성이가 갓끈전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이후에 여러 차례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그 대남 공작에 대해서 이를 연구하거나 또 분석하거나 또 직접 북한 간첩을 검거하는 이런 국가 대공수사기관 요원들은 이 갓끈 전술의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반 북한학자들이라든지 일반 국민들은 갓끈전술이 뭔지 모르죠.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북한 대사전이라는 북한 연구소에서 발행한 북한 대백과사전입니다. 열 명의 북한 전문가들이 공동으로 집필을 했는데, 제가 이때 이 사전에다가 제가 정치사상하고 제가 주로 북한의 그 대남 간첩공작 관련 용어를 제가 해서 했는데, 제가 북한의 갓끈 전술을 소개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 떠돌고 있는 인터넷상에서 갓끈 전술 치면 나오는 그 설명이 다 천구백구십육 년 북한 연구소가 발행한 북한 대사전에서 제가 처음 공개한 내용들입니다. 이후 제가 여러 그 대남 공작 관련, 대남 전략 관련 소위 그 글을 발표하거나 또 세미나 발표할 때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이 갓끈 전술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게 지금 어, 알려져 있는 겁니다. 다 제가 처음 그 말한 내용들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정부의 행태를 보면은 북한의 갓끈 전술에 부응하는 일을 하고 있는지, 자, 미국과의 관계를 보시기 바랍니다. 전통적 우방이며 한미동맹이 바로 한반도 대한민국의 안보의 핵심 축입니다. 자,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는 문재인 정부는 동맹인 미국을 옹호하고 미국을 가까이 하기는커녕 말로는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하는 일들은 바로 북한 김정은 정권의 소위 비율을 맞추는, 또 김정은 정권을 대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제사회가 북한 핵이나 미사일에 위협을 느끼고 바로 이를 해체시키기 위해서 유엔에서 대북제재 결의안을 내세워서 현재 북한을 지금 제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앞장서 가지고 대북 제재를 해제해야 된다. 뭐 개성공단, 금강산관광 해제하겠단 말이에요. 대북 제재 역행한 일, 미국 편 드는 게 아니라 바로 북한 김정은 편 드는 행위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일본과의 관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과의 관계에서 최근에 불거진 걸 보세요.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인데, 이 지소미아 문제는 사실 우리에게 득이 더 많은 협정인데 이걸 갖다가 연장 않겠다고 하고 일본에 대해서 각을 세웁니다. 지금 우한 폐렴 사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본이 우리 입국자들을 격리해서 수용하고 또 금지하겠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한밤중에 말이죠. 어, 일본인 입국 금지 조치를 대응적으로 하고 아주 신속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한 폐렴의 온상지인 중국에 대해서는 입국, 입국 금지 조치라든지 입국자들 격리하는 조치를 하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북한에 대해서는 그렇게 절절매매 비유만 맞추고 있는데, 유독 우리의 우방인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이 한미일 삼각동맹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치를 보게 되면 한미일 이 동맹 벨트하고 북한, 러시아, 중국 벨트가 있어요. 이 벨트하고 지금 균형을 맞추고 있고 우리가 그걸 억제하고 있는 건데, 지금 일본에 대해서 반일, 미국에 대해서 반미적 이런 정책 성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뭐냐? 김일성이가 목록에 외쳤던 남조선 혁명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미국이라는 갓끈이나 일본이라는 갓끈을 하나만 자르면 된다라고 하면서 반일 투쟁과 반미 투쟁을 강조한 바로 이 갓끈 전술에 우연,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문재인 정부가 상당히 부응하는 행동을 정책적으로 펼치고 있다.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